thank you Ja, das sieht so lecker aus. 해야 되는 건알아데내려가다 이렇게... 100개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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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개 엄청 짭짤한데 고소하고 양하는 엄청 단데 또 크리미하고 0는 맛도 있고 단씩그0 0개씩1 0 0 근데 보자. 너 보자. 말을 못하네. <laughs> 버터 맛이 엄청 많이 나고. 아 맛있겠다. 안 되겠다. 나도 먹게 을 하네. 너무 맛있어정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 꼬리꼬리 한 맛이 진짜 너무 음? 너무 맛있어. 이 요리를 음악으로 표현한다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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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큰데? <laughs>

감자 사러 왔어요. 감자 종류 엄청 많다. <laughs> 이게 차 감자다. 난 이거 산다. 아, <laughs> 이거? 이거 산다고? 요거 제일 맛있어 보이게 하는군. <laughs> 아, 너희 애한테다. 저, 음. 네, 우리, 이, 이, 이. 아, 이거, 저, 이거. 아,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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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리메트? 야! 리메트? 야? 야! 그럼 리메트로 먹죠. 한번. 먹어보죠. 밋 리메트. 와, 코리추에다가 라임을. 대박이다. 스페인 현지인 엄마한테. 와, 냄새 진짜 죽입니다러니까 음. 먹어보자. 한번 맛봐주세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모네 씨. 스페인 코리추 라임과 함께 맛이 어때? 이건 <laughs> 이건 <이거> 뭐야? 한번 <laughs> 보여줘 속을. 아 완전 잘 어울리는데 라임이랑. 음 진짜 그래? 대박 사건. 아, 다시 음? 라임하고 잘 어울리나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샘플랑 같이 먹었으면 이코리치 맛을 별로 못 느꼈을텐데 어... 라임이 뿌리니까 엄청 상쾌하죠? 맛이, 어, 상쾌하고 맛이 완전 살아나 이 불맛을 더 돋궈주는 음, 것 같아 완전 맛있어 소시지에다가 다음에 한번 라임을 뿌려서 먹어봐야겠다 우와, 처음 알았어 라임 음. 뿌려먹는거 Mm-hmm. Ich würde eine schade für werden. Hallo, Ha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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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 Das war Speichelstab, Speichelstabdruck habe ich hier. Ähm, für mich bitte einen, habt ihr auch einen frühen da? Ja. ja und dann nehme ich einen, einen kleinen. Ohne Milch. Ohne Milch? Ja. ja.